거침없는 진동! 전신의 살이란 살은 모조리 다! 딱딱하고 단단한 살덩이는 모두 난타자! 전문 헬스트레이닝 진동기 밸런스파워 난타! 1분당 4,700번! 4,700번을 한 방에 때려주니까 속까지 깊게 넓게 파워풀하게! 배, 엉덩이, 허벅지, 종아리, 다리를 올리면 하체 전체로 퍼지는 어마어마한 전신 진동 자극기. 첫째, 1분에 4,700번 때린다. 두부가 다 으깨지고 비계덩이가 요동을 치고 물과 기름이 뒤섞이는 핵파워. 미친듯이 강하게 빠르게 세게 난타. 1분당 4,700번, 4,700번을 한 방에 때려주니까 속까지 깊게 넓게 파워풀하게. 둘째, 전신 어디나 딱딱한 살을 쫙 파워풀 핵 자극. 배, 엉덩이, 허벅지, 종아리, 다리를 올리면 하체 전체로 퍼지는 어마어마한 전신 진동 자극기. 전신을 쫙 파워풀 핵 자극. 살아나는 자신감. 셋째, 쉽고 쉬워도 정말 쉽다. 이제 누워서든 앉아서든 언제 어디서나 다른 일 하면서도 몸은 강력 자극. 5단계 진동 모드로 다이나믹하게 남녀노소 누구나 어르신도 무리 없이. 가격 폭탄 19만 8천원, 15만 8천원 모두 아닙니다. 11만 9,900원, 한 달 39,967원. 남성에게 여성에게 탄탄한 몸을 위한 파워풀 난타. 화면처럼 세지 않다면 100% 전액 환불 보장. 빨리 주문하세요.